도통에 이르는 수도의 길. 수도는 인간의 본질을 회복하는 과정으로 사람이 행해야 할 바른 도리를 닦는 것입니다. 사람은 무욕에 사로잡히지 않고 자신의 도리를 행하며 세상에 덕을 베풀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은 항상 자신의 언어, 행동, 처사 등을 정직하고 진실한 양심에 알맞게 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이러한 수도는 우리의 목적인 도통과도 직결됩니다. 지난날 공자의 제자 삼천 명 가운데 칠십이 명이 유도에 통했고 석가의 제자 오만 명 중 오백 명이 불도에 통했지만 그 나머지 사람들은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상제님께서는 이후로는 누구에게나 마음을 닦은 바에 따라 그 마음을 밝혀주리니 상제는 칠 일이요 중제는 십사 일이요 하제는 이십일 일이면 각기 성도하리니 상등은 만사를 임의로 행하게 되고 중등은 용사에 제한이 있고 하등은 알기만 하고 용사를 뜻대로 못함으로 모든 일을 행하지 못하느니라 며 도통에 제한을 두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시대는 해원시대로 누구나 닦은 바에 따라 도에 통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에 도통에 이르는 수도의 길이 무엇인지 바르게 이해하고 이를 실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리라 봅니다. 수도는 인륜을 바로 행하고 도덕을 밝혀나가는 일인데 이것을 어기면 도통을 받을 수 있겠는가? 체계 질서를 바르게 세우는 것이 도를 닦는 것이니 경상애하의 융화로 단결하여야 한다. 내 마음을 거울과 같이 닦아서 진실하고 정직한 인간의 본질을 회복했을 때 도통에 이른다. 상제님의 말씀을 항상 마음에 새겨 언행과 처사가 일치되게 생활화하여 세립미진되고 마음이 무욕청정이 되었을 때 도통진경에 이르니라. 이상의 훈시를 자세히 살펴보면 첫째, 수도는 인륜을 바로 행하고 도덕을 밝혀나가는 것입니다. 인륜이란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 있어서 올바른 질서와 지켜야 할 도리를 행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윤이란 기록을 적은 대쪽을 차례대로 모으다, 조리 있게 생각을 정리하다 란 뜻으로 질서가 잡힌 인간관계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도덕이란 사람이 지켜야 할 도리나 인륜입니다. 우리 도에서 도덕을 밝히는 일이란 바로 상제님의 도와 덕화를 밝게 세상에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도란 때와 장소와 상대에 따라서 아버지는 아버지의 위치에서 도리를 다하고 자식은 자식의 위치에서 도리를 다하듯이 자기의 위치에서 자신이 지켜야 할 도리를 다하는 것이며 상제님께서 선포하신 해원상생 대도를 세상에 널리 밝게 펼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둘째, 수도는 체계 질서를 바로 세우는 것입니다. 체계란 구성원이 일정한 원리에 따라 계통적으로 결합된 조직을 뜻합니다. 즉, 서로 다른 존재가 만나서 하나의 통일된 속성을 가지며 밀접한 관계가 된다는 것입니다. 체계는 사람의 몸을 구성하는 골격처럼 모든 활동을 할 수 있게 하는 근간으로 중추적인 요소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도의 체계는 포덕 업적에 따라 연운에 의해 임원 체계가 형성되며 본 종단을 이끌어가는 기본이 됩니다. 연운에 따라 도인들은 사사상전으로 맺어져 서로 이끌고 배우기에 체계 질서는 위아래의 도인들이 서로 믿으며 변하지 않고 신뢰하는 도심으로서 바로 확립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위치에서 자기의 직분을 바로 해야 체계 질서가 옳게 세워집니다. 도전님께서 체계 질서를 덕화로 유지하고 은의로 바로 세우며 예로서 지켜나가라고 말씀하셨듯이 체계 질서를 바르게 세워나가는 과정 속에 또한 우리의 수도가 있는 것입니다. 셋째, 수도는 진실하고 정직한 인간의 본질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인성의 본질은 천성 그대로인 양심이기에 이것은 사심을 버리고 정직과 진실로서 양심을 되찾을 때 비로소 회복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무욕에 의해 발동한 사심에 사로잡히면 도리에 어긋나는 언동을 감행하게 되고 남을 속이거나 큰 상처를 주는 등 온갖 잘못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허욕에 발동하는 무욕을 경계하여 벗어나고 양심을 되찾는 데 전념해서 일체의 죄악을 근절해야 합니다. 이렇듯 수도란 사심과 허욕으로 가득하여 탁해진 마음을 거울과 같이 맑고 깨끗하게 닦아서 잃어버린 진실하고 정직한 인간의 본질을 되찾는 일입니다. 넷째, 수도는 상제님의 말씀을 항상 마음에 새겨 언행과 처사가 일치되게 생활화하는 것입니다. 마음에 새긴다는 것은 각심 혹은 각골명심이라 합니다. 각골명심이란 뼈에 새기듯 마음속 깊이 새겨서 영원히 잊지 않음을 뜻합니다. 이렇듯 마음에 새긴다는 것은 절대로 잊지 않는다는 의미로 그 말 속에 행위라는 실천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제님께서 진실로 마음을 간직하기란 죽기보다 어려우니라 고 하셨듯이 마음을 간직하기 위해서는 각고의 노력과 정성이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상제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간직해야 언어와 행동에 표리부동한 면이 없게 되며 처사를 바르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상제님 말씀을 항상 마음속에 각각 염념하며 진리를 바르게 인식하고 실천하여 언행일치를 생활화하여야 합니다. 이렇듯 수도는 인륜을 바로 행하고 도덕을 밝혀나가는 일이며 체계 질서를 바로 세우는 것입니다. 또한 그것은 정직하고 진실한 인성의 본질을 회복하는 일이며 상제님의 말씀을 항상 마음에 새겨 언행과 처사가 일치되게 생활화하는 것입니다. 도전님께서 도통은 도인들 자신의 수도 여하에 달려있다 라고 하신 말씀처럼 올바른 수도를 하는 가운데 우리의 소원인 대운대통이 있음을 명심하고 욕속부달 없이 착실히 실천하여 수도의 완성에 만전을 기해야 할 것입니다.